놀랍게도 요만큼이 국수 두 그릇 양입니다. 소면 이 인분 준비해 주시고요. 맛으로 한 번 더 놀라기 위해 애호박 한 개도 준비해서 채 썰어주세요. 볶다가 부스러질 수 있으니까 너무 가늘지 않게 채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도 채 썰어주시는데요. 양파는 애호박의 반 정도 되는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. 이제 팬에 식용유를 살짝 두른 후에 채 썰어놨던 애호박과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불세기를 강불로 조절해서 애호박과 양파가 중간중간 갈색빛을 띨 때까지 강하게 볶아주세요. 그러다 애호박과 양파의 숨이 어느 정도 죽으면 참치액 한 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고 계속해서 강불로 볶아주세요. 약 일 분 정도 잘 섞으면서 볶은 후에는 불을 끄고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. 이어서 양념을 만들어주세요. 먼저 양조간장 네 스푼, 설탕은 흥정을 잘해서 최대한 깎아서 두 스푼, 그리고 산미를 더해줄 매실액 한 스푼과 고소한 참기름 두 스푼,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반 스푼까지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모든 준비가 다 되었으면 이제 면을 삶아주세요. 잘 삶아진 소면은 비빔면처럼 여러 번 헹굴 필요 없이 가볍게 한두 번 헹궈서 제 마음처럼 따뜻함과 전분기가 남아있을 때 믹싱볼에 넣고 만들어 놓았던 양념을 다 부어주세요. 젓가락도 좋지만 음식은 역시 손맛, 손으로 고르게 잘 비벼주세요. 이제 그릇에 옮겨 담은 후에 만들어 놓았던 애호박 볶음을 올리고 통깨까지 솔솔 뿌려주면 정말 맛있는 간장국수가 완성됩니다.